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누겜독입니다. 이번 영상은 월간 효율 결산 세 번째 영상이죠. 파트 일에서 돈을 어떻게 쓰냐, 파트 이에서 시간을 어떻게 쓰냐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파트 삼에서는 캐릭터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에 초점을 맞췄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그거 말고도 기타 등등도 있긴 하는데 대강의 주된 느낌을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에 사용된 재료들의 시세는 다음과 같고 자세하게 설명 자세한 설명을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파트 삼 서브 컨텐츠 및 육성 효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육성 효율을 따지기 위해서 재련 비용 최적화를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어떤 걸 보여드리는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재련을 누를 때 야금술, 재봉술과 같은 책을 거래소에서 사서 넣어야 하는지, 혹은 숨결은 어떻게 사서 넣어야 하는지 그런 것들을 정리한 겁니다. 여기서 책이라고 쓰여 있으면은 유물, 무기 십일 강을 갈 때는 책을 전부 다 구입해서 넣는 게 이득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물론 전부 구입해서 재련을 할 때랑 귀속 명파를 사용해서 육성할 때, 그리고 명파랑 돌파석을 전부 귀속으로 사용해서 육성할 때 이 각각의 케이스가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속도로 재련을 하고 있는지를 고려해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일단 이 고대 특화까지는 야금 재봉 어떤 케이스를 보더라도 사서 넣는 게 이득이라고 나오죠. 그런데 이제 상위 고대로 가면은 재봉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전부 다 구입해서 재련하는 경우를 제외하고 나머지 두 개는 사서 넣지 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십육 단계에서 십구 단계, 여기가 이제 야금 재봉 복합 단계인데 여기는 구입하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숨결은 무기 이십사 강 미만까지는 여러분들이 굳이 거래소에서 사서 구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미만이라면 상급 재련에 쓰일 정도만 구입하시면 되고, 일반 재련에서는 이십사 강 미만은 그냥 구입하지 말고 귀속 숨결들도 그냥 상급 재련에다 쓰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옆에 있는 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건가 하면은 특수 재련 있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그 공짜 재련, 심화 돌파석, 농축 돌파석 이런 것들을 방어구에다 쓸 것이냐 무기에다 쓸 것이냐, 대체로 보시면 방어구의 수치가 무기의 수치보다 좀 더 높습니다. 효율이 더 잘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차이가 엄청 큰 건 아닙니다. 무기에서 붙었을 때의 그 뽕맛을 느끼고 싶으면 다소 효율이 낮더라도 무기에 넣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 다음으로 상급 재련이랑 일반 재련 우선순위를 비교를 한 겁니다. 자, 먼저 전부 구입, 그러니까 재련 재료를 전부 구입해서 재련한다는 걸 가정했을 때 무기 같은 경우에는 상급 재련 일 단계, 상급 재련 이 단계를 먼저 하시고 그 뒤에 일반 재련을 쭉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방어구 같은 경우는 상급 재련 일 단계, 그 다음에 이십 강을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상급 재련 이 단계, 그리고 나머지 일반 재련 쭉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이거 두 개는 사실 뭐 바뀌어도 별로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차이가 그렇게 나, 많이 나지 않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마 많은, 가장 많은 케이스가 실링이랑 명파를 귀속으로 이용하는 케이스일 텐데, 이런 경우 우선순위가 다음과 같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 위부터 사 위까지는 비용 차이가 그렇게 심하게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들의 순서는 조금 바뀌어도 된다는 뜻입니다. 방어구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리고 이 두 경우 모두 상급 재련을 할 때 재련 방식은 선조 턴에만 풀숲을 넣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방어구 같은 경우는 선조 턴에도 숨결 넣지 말고 그냥 기본 재련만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숨결은 무기에 쓰이는 숨결만 사서 넣으세요. 방어구에 쓰이는 숨결은 선조 턴에만 그냥 귀속 재료 정도 많이 남으면 넣던지 굳이 거래소에서 사서 넣으진 마시고요. 숨결 우선순위는 무조건 무기 선조 턴에만 두고 상급 재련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주차를 오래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돌파석이랑 화강수강 같은 경우에도 남아 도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한테도 우선순위가 이렇게 달라진다는 점 참고드리고요. 화강수강까지 넉넉하신 분들한테는 사실 무기도 다 기본 재련으로 해도 됩니다. 선조 턴에도 숨결을 넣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물론 당연히 귀속 숨결이 있으면 넣어야 되겠지만 굳이 사서 넣지 않아도 된다. 전부 다 기본 재련으로만 해도 충분한 효율이 나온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근데 이 상급 재련 우선순위 같은 경우에는 뭐 앞에서 제가 표도 많이 보여드렸고, 근데 이것들을 다 외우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만 알아두시면 돼요. 일 강 삼 중 이 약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 이 위부터 사 위까지는 비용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여기 얘네들끼리는 조금 바뀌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여러분들이 상급 재련을 할 때 딱히 순서를 헷갈리실 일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보조재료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무기 선조 턴에 넣기 위해서 사는 경우에 한해서 웬만하면 이득입니다. 그리고 귀속 숨결이 창고에 굉장히 많으신 분들한테는 이렇게 무기 선조 턴에 쓰고 나서도 많이 남으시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런 순서대로 효율이 좋으니까 방어구 선조턴에 넣으시고, 그래도 남으면 무기 일반 턴, 이런 식으로 순서를 따져서 넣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웬만큼 많이 쟁여놓으신 분 아니면은 이 무기 선조턴이랑 방어구 선조턴에서 대부분 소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남은 건 이제 서브 컨텐츠들의 우선순위와 효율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네요. 일일 에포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택 가이드를 숫자로 책정을 해보면은 천오백팔십 미만까지는 실링 에포나가 제일 효율이 좋고 천오백팔십 이상은 명파 에포나가 제일 효율이 좋아요. 그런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이 숫자를 보고 무조건 높은 걸 받는 것보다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걸 위주로 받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재화가 생기는 족족 빠르게 육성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파편을 추천드리는 편이고요. 그게 아니고 키우긴 키울 건데 주차를 좀 하면서 키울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돌파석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것도 아니고 내가 향후 반년 이상은 이걸 키울 생각이 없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단기 주차할 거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실링을 추천드려요. 이건 제 개인적인 가이드라인입니다. 자, 그리고 주간 에포나에서도 비슷해요. 숫자로만 따지면 명파나 실링이 굉장히 효율이 좋은데, 그렇다고 무조건 명파 실링 주는 에포나만 받아라 라고 할 수는 없는 게, 여러분들이 캐릭터가 어떤 상황인지에 따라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빠르게 키우고 싶으면 파편, 천천히 키우고 싶으면 조금 떨어지더라도 돌파석을 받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예 주차할 거면 실링을 받으시면 돼요. 이게 제가 추천해드리는 에포나의 선택 가이드입니다. 자, 그리고 모험섬 같은 경우에 선택 가이드를 드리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카드팩을 환산하는 기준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일반적인 유저들한테는 이게 더 맞을 거예요. 노비스를 기준으로 카드팩을 환산했을 때 카드섬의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뉴비분들한테는 항해주화섬을 주로 추천드리고 일반적인 유저들한테는 골드섬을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그런데 예외적으로 이 카드섬이 내가 카드팩이 너무너무 필요해서 마리샵에서 풀매수할 정도로 카드를 맞추고 싶은 열망이 강한 상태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 카드섬의 가치가 굉장히 큽니다. 이도 저도 아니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무난하게 골드섬을 가는 게 좋고요. 그게 아니면 그냥 내가 섬만 없는 곳을 위주로 가는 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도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해적주화 교환 효율 같은 경우에는 홍차와 천칭 길드선에서 해적주화를 교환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효율이 좋은 건 명파 주머니입니다. 명파가 지금 당장에는 좀 남아 돌고 하더라도 이거는 꾸준히 교환을 해놓는 게 이 캐릭터를 좀 더 장기적으로 육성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될 때가 많아요. 해주가 정말 많으신 분들한테는 페이토나 페르마타 섬에 가서 카드팩을 교환하는 것도 저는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물론 이거는 해적주화가 많이 쌓여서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또 중요한 건 길드 혈석 교환 효율인데, 길드 혈석 같은 경우에는 입장권 상자 말고도 사실 뭐 다른 재화들도 많은데 굳이 넣지 않은 이유는 입장권 상자가 가장 효율이 좋고 나머지는 훨씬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어떤 입장권을 우선적으로 교환해야 될까 따져보면 됩니다. 원래는 키우는 캐릭이랑 안 키우는 캐릭이 우선순위가 조금씩 달랐어요. 그런데 이번 달은 특이하게 키우는 캐릭이랑 안 키우는 캐릭이 우선순위가 거의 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잘 됐죠. 오히려 이제 일 등부터 팔 등까지의 우선순위가 거의 이제 앞에서부터 그냥 여덟 개 사면 돼요. 보통 내가 혈석을 풀 파밍한 경우에도 이거를 전부 다 사는 건 힘들거든요. 제 경험상 혈석을 풀로 얻었을 때 한 팔 순위까지 구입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앞에서부터 쭈루룩 여덟 개 사면은 무난하게 샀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게 매달 우선순위가 조금씩 바뀝니다. 제가 계산을 할 때마다 조금씩 바뀌는데 변치 않는 건 있어요. 이 여기에 네모칸 쳐놓은, 그러니까 자경단 이 번, 삼 번, 그리고 기사단 일, 이, 삼 번, 얘네들은 항상 우선순위가 높아요. 칠 순위 안에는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달 이거를 챙겨보지 않더라도 웬만하면 그냥 이거 다섯 개는 샀을 때, 어, 손해는 아니다, 이렇게 기억해두고 계시면은 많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백 골드짜리 길드 기부 같은 경우에는 효율이 괜찮은 편이고요. 왜냐하면 골드의 가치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백 골드짜리 기부가 그렇게 큰 지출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기의 주화 교환 효율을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할게요. 저는 용기의 주화를 뭐 얻은 적은 없긴 하지만 피브이피를 즐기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효율 계산을 매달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준으로는 명파랑 참명돌 그리고 보조재료 삼 종 정도가 효율이 괜찮아 보이네요. 나머지는 뭐 별로 효율이 좋은 것 같지 않습니다. 얘네들은 그냥 교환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자, 여기까지 월간 효율 결산 오월 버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제가 계산해드리는 효율은 어디까지나 제가 뭐 거래소라든지 아니면 제가 임의대로 잡은 기준이라든지 그냥 수치적으로 환산한 어떤 참고 자료에 불과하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각각 다 자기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그 기준들이 항상 제 영상과 똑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누군가가 볼 때는 제가 추천드리는 우선순위나 이런 것들이 맞지 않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제 영상을 보고 그냥 숫자들을 보고 무지성으로 수용할 게 아니고 어, 스누겜독은 저렇게 계산을 했지만 내 경우에는 기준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경향이 조금 달라지겠구나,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